전국 방방곡곡의 맛을 백성들에게 널리 전하고자 하는 뜻이 드높았으니 그 이름 마팔이었다. 맛팔.
아니, 이 양반 이거 이 지역은 그냥 불고기라고 쓰면 안 되지. 석쇠에 바싹 구운 언양식 불고기라고. 어?
이것들이 맛팔의 비법들이다.
맛팔은 물은 나라의 것. 팔도 구년의 맛의 기밀을 배포하여 각지의 일품 맛을 누구나 누리게 하겠다는 것이냐?
제 나라 팔도의 맛을 누구나 언제든지 맛보지 못하면 그 맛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? 백성들에게 팔도의 맛을 전하는 게 무엇이 잘못됐다 하십니까? 만백성이 마팔을 누릴 때까지 맛을 따라 팔도를 다닐 것입니다.
맛을 팔로우하다. Seven Eleven 마팔 도시락.
절찬 판매 중.